지난 십이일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은 선대위 출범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대선 레이스에 돌입했는데요. 오늘 이슈대담에서는 김경수 더불어민주당 총괄선대위원장 모시고 경남의 표심을 잡기 위한 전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네, 사실은 지사님이란 호칭이 훨씬 더 익숙한데 오늘은 총괄선대위원장 자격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laughs> 예. 음, 맞습니다. 예.
오랜만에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하시죠.
예, 경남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도 경남도지사라는 호칭 대신에 더불어민주당 진짜 대한민국 선대위 총괄선대위원장이라는 직함이 어색하긴 한데요. 이번 대선이 대한민국의 미래에 정말 중요한 대선입니다. 아, 총괄선대위원장으로 경남도민 여러분들 앞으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십이일 공식 선거운동 시작과 함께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출정식도 함께 열렸죠.
네, 맞습니다. 예. 그날은 후보는 강, 서울 광화문에서 유세를 하시고, 이제 저는 부산, 울산, 경남 하루에 이제 세 군데 출정식을 참석을 했는데요. 역시 지역에 와보니까 부울경 지역도 이번 대선에 대한 기대도 많고 또 정권 교체에 대한 열망이나 도민들의 바람이 생각보다 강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대선 후보들이 경남에 좀 공을 들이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이번 이십일 대 대선에서 경남의 득표율 어느 정도 예상하고 계십니까?
원래 선수는 결과를 예측하면 안 됩니다. <laughs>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단 한 표라도 더 도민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데요. 목표는 이번 대선만큼은 이게 이제 계엄과 내란으로 치러지는 대선이니 경남에서도 처음으로 대선에서는 일 위를 해보자. 도지사 선거에서는 저희들이 이제 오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얻은 적은 있는데 대선에서는 아직 일 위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목표는 이번 대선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이재명 후보가 일 위를 할 수 있도록 한다. 이게 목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제 이재명 후보가 경남을 방문해서 경남 맞춤형 공약을 여럿 발표했어요. 이 내용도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예. 어제 부산을 시작으로 창원, 통영, 거제 이렇게 쭉 유세를 다녔는데 국난 극복 벨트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이순신 장군께서 임진왜란 때 일본군을 격파하던 그 이제 길을 따라 쭉 유세를 하신 건데 오늘은 이제 전남까지 넘어가셨고요. 어, 어제 창원, 통영, 거제에서 이제 경남 도민들을 만났는데 경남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경남을 포함한 부울경이 전통 제조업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지고 침체 위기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이 침체에 빠진 전통 제조업을 어떻게 살릴 거냐.
어, 에이아이와 디지털을 결합, 결합한 새로운 첨단 제조업으로 구조를 전환하지 않으면은 경남 제조업의 살 길이 사실 막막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지역에만 맡기지 않고 정부가 직접 나서서 경남의 제조업, 부울경의 제조업을 다시 도약시켜서 대한민국 성장의 중심축으로 만들겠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런 지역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게 제가 도지사 때도 해봤지만 경남도의 힘만으로 지금 수도권과 비수도권 지역의 격차를 해결하기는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추진했던 부울경 메가시티를 부울경 단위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전국을 다섯 개 권역, 수도권, 충청권, 호남권, 부울경, 대구, 경북까지 다섯 개 권역으로 나누어서 다섯 개의 메가시티를 만드는, 그걸 이제 이재명 후보 공약으로는 오극 삼특, 오 개 권역과 세 개 특별자치도 이렇게 이름을 붙였고, 저는 이제 오 대 권역별 메가시티 이렇게 부르는데 내용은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추진해 나갈 수 있도록 지방에만 맡기지 않고 정부와 대통령이 직접 이걸 지원해서 음. 확실하게 실현될수록 될 수 있도록 하겠다. 이게 제일 중요한 공약입니다.
이 질문도 좀 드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 관련 재판이 대선 이후로 미뤄지면서 관련된 사법 리스크는 해소가 되기는 했습니다만 형사소송법과 공직선거법 개정이 이거 한 사람을 위한 어떤 면죄 입법 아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있거든요.
음, 네. 음, 뭐 야당에서 그렇게 정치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여야를 떠나서 앞으로 어떤 후보든 간에 다 적용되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국민의 선택권이 중요하거든요. 헌법 팔십사 조에 보면 어, 국민이 선택한 후보에 대해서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는 형사소추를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 그러니까 내란과 외환의 제외에는 대통령이 안정적으로 국정을 운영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게 헌법 팔십사 조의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둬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야당에서 이 부분을 가지고 계속 문제를 삼으니 차라리 만일 대통령이 당선된다면 이 문제 가지고 여야가 음. 서로 간에 정치적으로 공방을 벌이지 말자. 그렇게 해서 법적으로 깨끗하게 정리를 해두자. 이런 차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대선이 십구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십일 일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네, 네.
남은 시간 경남의 유권자들과 어떻게 소통해 나갈 계획이십니까?
어, 이재명 후보는 어제 본, 본격 선거운동 이틀 만에 경남을 찾아서 창원 통영거제를 다녀갔고, 사 일 전에도 그때는 이제 골목골목 경청 투어라고 해서 민생 투어를 창녕, 함안, 의령, 그리고 진주, 사천, 남해, 하동을 거쳐서 쭉 다 또 다녀갔습니다. 그래서 경남을 포함한 부울경 지역이, 지역이 대한민국의 향후 성장에서 대단히 중요한 지역이다라는 걸 일정으로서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는 제가 총괄선대위원장 겸 경남도 선대위의 또 상임선대위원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능한 한 많은 도민들과 소통하고 또 가능하면 많은 목소리를 듣는 그런 선거운동을 펼쳐나가려고 합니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남은 시간 바쁘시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